ESG 맞춤형 건강밥상 차리기라는 주제는 어떻게 나왔느냐? 저는 주로 건강밥상 차리기에 대한 강의를 하는 사람인데, 우리 보통 건강밥상하고 지구 환경하고 관련해서 말한다면 가장 중요한 게 뭐가 있을까요? 먹는 음식이기 때문에 우리가 음식을 통해서 건강관리하고 음식 쓰레기가 나오겠죠. 우리는 항상 음식 쓰레기 줄이자는 얘기를 많이 해요. 근데 아주 너무 단순해요. 구체적인 방법을 몰라. 그냥 무조건 줄이자예요. 그럼 근본적으로 어떻게 출발해야 될까요? 우리 몸에 맞는 음식이 어떤 건지, 얼마 먹어야 되는지 정확하게 알고, 거기에 맞게 식단을 짜고, 거기에 맞게 장을 보고, 거기에 맞게 요리를 하고 먹고 하다 보면 설거지가 많이 나올까요? 적게 나올까요? 적게 나오겠죠. 그게 바로 음식물 쓰레기 줄이는 거고, 우리가 개인이 소소하게 할 수 있는 지구 건강 지키기에 동참하는 일이다. 그래서 제가 ESG 맞춤형 건강밥상 차리기라고 이런 주제로 강의를 듣는 것은 여러분이 처음입니다. 그리고 제가 다른 지역에도 이런 주제로 농협이라든가 관공서 같은 데도 강의를 좀 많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전반부 한 30분 정도는 지구 환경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한번 터치를 해드리고, 아주 환경 전문가들처럼 막 깊이 있게 아주 상세하게 얘기를 안 할 겁니다. 그냥 간단하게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들을 한번 터치를 해보고, 거의 대부분의 시간들을 거기에 맞는 건강밥상을 어떻게 차릴 건지 그렇게 진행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